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8주년 기념 무기참을 지급해주는 드롭스 이벤트가 진행돼서 영상 녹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두 가지 플랫폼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치지직, 그리고 두 번째는 트위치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치지직은 이제 내일 일요일 저녁 7시부터 이제 자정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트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글로벌 이벤트다 보니까 좀 시간대가 새벽에 진행돼요. 그래서 이번 주 돌아오는 수요일부터 수요일 새벽 4시부터 아침 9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치직에서 진행되는 드롭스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이제 7시에 치직에 들어가셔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공식 방송을 시청하시면 이제 30분, 60분, 90분, 120분 단위로 보상이 지급이 되고요. 그래서 파란색 공룡 다이노랜드 마스코트의 스킨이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30분 시청하시면 머리 스킨, 그리고 60분 시청하시면 수트 스킨, 그리고 90분 시청하시면 신발 스킨, 120분, 2시간 시청하시면 8주년 기념 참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트위치 같은 경우는 이제 26일 수요일 새벽 4시부터 오전 9시까지 한국 시각으로 다음과 같이 진행되고요. 참여 방법은 트위치 해당 시간에 트위치에 들어가셔서 트위치 라이벌스나 아니면 티글트 선수 방송을 확인을 하시면 이제 드롭스 활성화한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롭스가 활성화 되셨다면 그 방송을 보시고 총 30분 시청하시면 무기참을 주시고 무기참 획득 가능하고요. 그리고 60분 시청을 하면 정통 안경, 그리고 1시간 반 시청을 하면 이런 크롭 스웨터, 근데 슈퍼스타 상자에서 나오는 영구제 스킨이죠. 이거를 영구제로 스킨 획득 가능하니 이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색냥이 점프슈트도 웹 이벤트 때 못 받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드롭스 이벤트 같은 경우는 치직이랑 그 다음에 트위치 같은 경우는 아직 제가 카카오 배틀그라운드는 제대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연동 방법을 아시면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이제 스팀 배그만 이제 참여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계정 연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pubg.com 이벤트 홈페이지를 접속을 합니다. 이제 웹에서 해당 도메인을 입력하시면 접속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인게임 내에서 우측에 있는 보급상자 이제가 위치하고 있는 데에서 하단에 배너가 다음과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배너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pubg.com 홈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 하시면 되시고, 계정이 없으시다면 이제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새로 이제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제 연동을 하셔야 되는데, 연동하는 방법은 인게임 내에 들어가시면 이제 상단에 전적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개요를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측 하단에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 캐릭터의 크래프톤 아이디를 클릭하신 다음에 연동 관련된 창이 나와요. 그러면 동의하신 다음에 연동 코드를 이제 여기서 기록을 하셨다가 그 다음에 pubg.com에 오셔서 이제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옆에 이 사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설정 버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설정하기를 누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연동된 계정으로 오는데 연동된 계정을 클릭하면 총 여러 개의 플랫폼이 나와요. 그럼 그 플랫폼 중에 이제 스팀 배틀그라운드를 클릭하셔서 연동을 하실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인게임 내에서 연동 코드를 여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되면 pubg.com의 배틀그라운드 계정이 연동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방송 플랫폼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드롭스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트위치랑 치즈 계정을 보유하고 계신 본인 계정을 여기서 연동을 해줍니다. 이 pubg. 계정당 하나당 크래프톤 계정 하나, 그리고 방송 플랫폼 하나만 연동이 되다 보니 그 점 주의하셔서 이제 계정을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안내드릴 사항은 내일 배틀그라운드 생일이 3월 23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딱 깜짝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왼쪽은 카베스베 모두 다 참여 가능한 인게임 내에서 참여 가능한 이벤트고요. 우측은 이제 핫타임 웹 이벤트는 스팀 배틀그라운드만 참여 가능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카베스베 이벤트 같은 경우는 일단 3월 23일에 이제 접속만 하셔도 게임의 인게임 챌린지 미션으로 우측 상단에 보급 모양을 클릭하시면 밀수품 쿠폰 88장이랑 그 다음에 지코인 럭키 박스 66% 확률로 100 지코인이 나오는 럭키 박스를 획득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웹 이벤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스팀 배틀그라운드를 로그인하시면 우측에 배너가 있는데 배너 중에서도 8주년 이벤트 지금 참여하기 배너가 떠요. 그러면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핫타임인 아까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내일 저녁 8시부터 11시 59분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들어오셔서 무조건 배너 먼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삼뚝 병아리 밑에 있는 수령하기, 스프레이 수령하기 및 핫타임 이벤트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누른 시점부터 그 다음에 플레이 타임이 인정이 돼요. 그래서 플레이 타임 30분을 플레이를 하셔야 800지코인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접속을 하셨다면 8시에 이 수령하기 버튼을 반드시 먼저 클릭을 하시고 지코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클릭을 안 하셨다면 플레이 시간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날 좀 서버가 트래픽 많이 몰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이 점 주의하셔가지고 좀 미리미리 좀 접속을 해야 되고, 미리 접속을 하더라도 서버가 터질 수 있다는 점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인게임에서 이제 진행되는 이런 이벤트랑 드롭스 이벤트 소개해드렸는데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